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사월 이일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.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가장 최근에 이루어졌었던 삼월 마지막 패치 때 만우절 리그가 새롭게 추가가 되고, 그 만우절 리그의 퀘스트와 그 만우절 리그를 달리면서 얻을 수 있는 키보드 조각을 통해서 솜사탕이라는 아이템을 새롭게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, 이게 대중소로 사이즈가 나뉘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퀘스트를 하-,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소 아이템, 여기 이제 소, 그 다음에 중은 이거보다 조금 더 커가지고 이제 몸통 정도 가리는 사이즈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대인데, 이 아이템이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다른 연금들에 비해서 화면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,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을 그냥 다 가려제낍니다. 요 정도예요, 요 정도. 화면을 가렸을 때 가장 치명적인 맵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누가 뭐래도 사실 하드코어거든요. 팔 솜사탕 하드코어 랜덤 컨텐츠 바로 출발합니다. 가시죠. 아, 이 맵 좀 치명적일 수 있는데, 일단 가장 치명적인 건 내가 잘 못해. 어, 내가 잘 못하는 맵이라는 거야. 오호 오호, 조심하시고. 오호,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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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옆구리가 그냥 닿아버리네. 이것도 저기 그 내가 보기엔 솜사탕 안 입었으면은 잘하는 좀 오지시네. 아으, 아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으, 아으, 잘하는 척, 아으, 아으, 불안해. 아으, 불안해. 아으, 불안해. 아으, 불안해. 이러다 죽지 싶네. 아, 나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, 이거 최소 저 구슬 아이스크림 저 만들어지는 시점 아니냐? 어. 아, 또 잘하는 척하네. 아, 아, 너무 짜증나고. 또 설설 죽을 때 됐지 또. 어, 설설 여기서 아이코! 침착한 척 하시네. 어, 저 정도는 나도 하지. 다 거봐, 거봐. 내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이번에 절대 안 죽는다. 아, 나한테 왜 그러냐 진짜로. 아, 내가 많이 두 칸이나 양보해줬으면은 어? 그쪽에서도 한 발짝 양보를 해줘야지. 어? 솜사탕 다 날아가겠네 그냥.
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. 침착, 침착, 침착하시고, 침착하시고, 침착하시고. 아! 오늘 몰카냐고 왜 이렇게 못하냐. 아, 손이 안 풀려서 그렇다니까. 두고 봐봐. 어. 아우 제발.
오늘 안에 골인할 수 있.
아 진짜 여러분들이 자꾸 그러면은 마음 조급해져서 더 못한다고. <laughs> 열두 시까지만 딱 손 풀고 열두 시에 제대로 보여주는 걸로 할게. 나이스. 아니 나이스가 아니라. 야 침착. 이거 봐 여러분들, 이거 손 풀리면 잘하 곧잘 한다니까요. 물론 일 등은 아닌데 이거는 뭐 저 풍차 타이밍 때문에 어쩔 수 없고. 어, 이 손 풀려가는 게 여러분들 이제 좀 느껴지시나요? 저는 느껴집니다. 아우 딱 그 실력 순이네 보니까. 어. 오, 닿을 뻔. 아, 이것도 내가 어 핑크 대표야? 아! 어휴 진짜. 어우 야 진짜 씨. 깜짝 놀랐네. 이거 진짜 죽을 뻔했어. 진짜 죽을 뻔했어. 예? 예? 이 아살라말라이고. 하하! 오! 아, 이면 근데 애초에 빅보라는 것 자체가 좀 에바야. 무조건 안전 플레이. 박민규 선수 생각보다 치고 나가, 아니 예정대로 치고 나가는 모습. 안 좋게 조심하면서 잘하는 쪽 오지는 치감의 뒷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플레이를 고집하는, 좋습니다. 바로 올라가죠. 또 잘하는 척 하겠죠? 이거 내가 보기에는 정확하게 몸통 딱 여기에 있는데 이거 지금 지금 솜사탕 엉덩이가 닿은 거야 내가 볼 때는. 솜사탕 안 꼈으면 살았겠다. 자세히 보면 내가 조금 더 뒤에서 죽었어. 보이죠 여러분들? 지금 파란색 궁둥이가 조금 더 뒤로 나와 있는 거 보여 안 보여? 이건 누가 봐도 나의 승리야. 맞아 아니야? 아이 내가 더 앞이지. 누가 봐도 궁둥이가 형이고 어 상체가 난데. 맞아 아니야? 아 정말 화나게 진짜로 정말로. 자 등수 봐봐. 등수도 아마 내가 좀 더 뒤에 있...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보라고 보라고. 보이시냐고요.
아, 이게 왜 다! 이게 왜 다! 이게 왜 다! 이게 왜 다! 이건 아, 이게 왜 다요? 일단 점프였는데 이건 안 닿을 거였잖아. 맞아, 아니야? 네가 한번 대답해봐. 네, 존나 맞아요. 그거 봐요, 맞다잖아요.
민크스 뾰족통님.
오케이, 약속의 열두 시다. 손 다 풀었어. 이번에 끝낼게. 아이오아이 그 설현급으로 저 사뿐사뿐 걸어가, 민규야. 야! 이게 왜 다요? 이게 왜? 방금 왜 죽었냐면은 애가 시각적으로 이따시만 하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게 조금 빠르게 하게 돼. 왜냐면 늦을까봐. 이만해 보여서 내가 여기까지 애가 안 떨어지겠지 했는데 자꾸 떨어진단 말이에요. 엉덩이로 걸을 수는 없잖아. 그래서 발이 나가면 이제 떨어진단 말이야. 아! 아! <laughs> 나도 모르게 점프했어. 야, 근데 이제 좀 들어가 줘라. 형 들어가 줘. 아, 나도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. 저 이거보다 잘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배 아프네. 아, 뭐야, 방금 몸통을 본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이거 봐, 시작부터 남다르잖아. 시작부터 남다르잖아. 이 안정적. 오, 불안해. 오, 방금 살짝 불안했어. 내 앞에서 애써 잘하는 척 해보시지만 아주 어이없는 선택. 여기서 이제 드러나겠지요. 드러나겠지요. 보여드립니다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원, 투. 아, 여러분 재밌으라고. 아, 참. 내 이래서 참 어디 가서 방송 천재라는 얘기 그렇게 들어 내가. 아이, 참 또 티났죠 여러분들. 일부러 그런 거. 아, 다음에 내가 좀 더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 예. 와, 이거 진짜 에바예요. 안 보여. 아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, 이 사람들아. 엉덩이 좀 치워봐. 야, 이거 우리 저 핑크팀 너무 저, 저 <laughs> 블루팀한테 너무 딸리는데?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내가 한번 캐리해줘야겠는데?
그래! 그래 맞아! 나 못해! 나 못한다고. 하지만 여기 있는 솜사탕들 중에 내가 제일 맛있어. 그건 알아둬라. 당도가 가장 높다 이 말이야. 응, 솜사탕은 달콤해야 맛있지. 나 일 등 한 번 더 할 때까지 녹화 못 꺼.
민크스 스스로 방종 안하겠다고 선언에 충격.
아프다고 말하면 정말 아플 것 같아서, 슬프다고 말하면 그냥 웃지, 그냥 웃지, 그냥 웃지. 아, 그냥 웃지, 그냥 웃지. 아, 계속 육 등만 하는 게 더 짜증나. 아, 이거 저 내후년까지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하지만 전 할 겁니다. 내후년까지 아무도 못 나가. 어, 그렇다고 봐주지 마. 봐주지 마세요. 나 그런 거 제일 싫어해. 절대 최선을 다해. 절대 최선을 다해. 진짜로. 아, 일 등 할 수 있어. 아까도 일 등 했어. 아, 이 등이었나? 이 등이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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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아, 히야, 키아블 너 아까 저기서 죽었는데 발전했어. 좋아. 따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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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씨. 아, 나 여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하면 좋아. 어디로 가야 돼요? 어디로 가야 돼요? 누가 좀 알려주세요. 어, 무서워. 보여주나? 보여주나? 내가 주인공이야? 내가 주인공이야? 그래? 내가 그 로비스 코로스의 윌슨이야? 아주 아주 주인공이야? 야, 이야. 잘한다. 아, 안 돼! 안 돼! 나 처음으로 고립해보는 거라고. 나 처음이라고. 아유. 나 왔다! 왔다! 민규야! 민규야 보여줘! 이게 민크스다.
아, 왜 착대가 안 돼? 아, 큰일 났네 이거. 천천히 가자 이거. 이거 어차피 살아남으면 일 등이야 내가 보기엔. 아! 근데 살아남지도 못하잖아. 이걸 죽나. 역시는 역시다. 머리 대지 마 제발. 나 진짜 무서워서 그래. 아유 제발 머리 좀 대지 마요. 히히. 아니 뭐야 이거 나야? 나구나. 히히. 어 약간 개주 달리기에서 일 등한 형아 옆에 꼽사리 껴있는 남동생 같았다. 좋았어. 뒤에 오는 사람 죽인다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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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죽어? 어이 뭐야! 아이고야 세 명을 죽였어. 어떻게 한 거야? 아 나이스. 오야 다 죽였어. 다 죽였어. <laughs> 다 죽였어. 쉬운, 쉬운 콩 뭐야? 나도 언제 갈지 몰라. 그렇지! 아이고 이거 참 이거 참 이면만 하면 일 등이구만. 아주 아주 민부질이야 민부질이. 뭐라고요? 일 등 하니까 잘생겨 보인다고? 그래? 그럼 시작하지 말고 조금만 더 누릴래. 아이고 어이구 극혐이어라. 어이구 나지만 너무 극혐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아니 빨리 빼. 어 이거 뺄 때 귀엽다. 뒤에 어피치가 탈락하니까 야려 본다고요? 바로 눈 피하죠? 어이 뭐야? 잉? 둘이 사귀나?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아, 농담입니다. 잉? 쇼? 그래도 뭐 어찌저찌 막판 일 등으로 마무리했구만 길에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판까지 깔끔하게 일 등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팔 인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앙리성의 지하감옥 도전 한번 해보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
아, 약간 급발진, 약간 급발진.